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이버 실망스럽네요. 예, 제 스테이블 코인으로 예, 한번 흥하다가 이제 뭐 완전히 다 되돌림 해버렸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요런 파동의 과정, 여기 이제 육십일선을 맞고 반등을 할 것인가, 백이십일선을 맞고 반등을 할 것인가, 뭐 안 팔고 간다는 개념으로 본다면 뭐 그게 일희일비할 것은 아니지만, 그래서 어, 결국에 보면 아, 삼십만 원 언저리 스테이블 코인의 정점. 스테이블 코인이 뭐 카카오페이가 어떻게 됐나? 예, 카카오페이는 제가 그때 공식적으로 삭제, 아, 역시 예, 요것도 예, 요거 나온 이후에 요날 판다, 예, 요날 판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예, 팔길 잘했다, 예, 종목에서 삭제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카카오뱅크는 어떻게 됐나? 카카오뱅크, 아, 역시 예, 제가 팔았던 지점이 얼추 예, 상단이 맞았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네이버도 예, 그런 개념이고요. 펌텍코리아 십만 원까지 간다. 예. 여기에서 본 지가 작년 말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기회니까 한 번 더 매수해 달라. 뭐 그 이후로 많이 올랐고요. 지에스 리테일, 아, 이것도 약간 예. 그다음에 대한항공, 뭐 요건 다 그냥 안 팔고 가는 종목. 어, 크래프톤이 좀 많이 빠졌습니다. 크래프톤, 예, 목표가가 오십만 원인데 지금, 오, 잠시만요. 이게 기회가 될까? 예, 백이십일선 타고 가는 줄 알았는데 요 박스만 항상 맞으면 요 사십만 원 마의 고비를 넘기지 못하고 이렇게 지금 빠진 상황인데요. 어디까지 빠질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기업의 영업이익과 요 상태를 믿고 한번 또 계속해서, 이건 뭐 계속해서 적립의 개념 유지하면서 한번 오십만 원 언제 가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진양폴리, 아, 추세를 조금 돌린 것 같았는데 지난 금요일에 안 돌렸는데 라고 <laughs> 하면서 다시 빠지는, 예, 좀 실망스러운 모습. 예, 요런 상태. 지금 약간 돌린 것 같았었거든요. 이렇게. 근데 지금 다시 안 돌린 상태. 예, 요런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 영업이익이 점점 말라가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음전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예, 아무튼 요런 상태. 그다음에 태경케미칼, 예, 요것도 박스를 못 뚫으니까, 예, 이렇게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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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주, 예, 여기 또 찍고, 여기 이번에는 예, 세 번째, 네 번째 내려올 때는 찍는 게, 찍고 반등하는 게 아니라 아예 빠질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런 상황. 케미칼, 예, 이것도 영업이익은 지금 두 자릿수 지금 계속 유지하고 있는, 근근히 지금 버텨가고 있는 회사인데, 예, 전체 큰 흐름으로 봤을 때 지금 여기, 예, 여기가 지금 강한 저항권, 만 원이 마지막 자존심 라인인데 여기 깨지면 어 그러면 조금 더 내려갈 수도 있겠다. 예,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예, 요거는 지금 요런 상황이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엘지 유플러스는 공식적으로 예, 지우면 될 것 같고요. 삼성 이엔에이는 어, 계속 봐야죠. 삼성 이엔에이는 계속 보고, 가비아도 공식적으로 아, 자, 육십일선 깨질 수도 있고 반등할 수도 있는데 지우겠습니다. 예, 다음 주 월요일 날 깨질 확률이 저는 더 높다라고 보고 예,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지우고요. 지금 이제 계속 지워가고 있는데요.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이제 어, 말씀드리고 수익 익절하고 어, 계속 지우고 있는데, 아, 네이버, 펌텍, 펌텍은 계속 봐도 될 것 같고, 지에스 리테일 조금 불안 요소가 있고요. 네이버도 별로고 지에스 리테일도 별로인 상태. 그 다음에 대한항공도, 아, 대한항공은 계속 봐도 될 것 같고요. 예, 지에스 리테일은 예, 이것도 좀 너무 좀 뭐랄까요, 추세를 쉽게 깨는 좀 그런 상태고요. 크래프톤, 예, 이것도 지금 패닉 국면으로 들어갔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진양폴리, 예, 요것도 지금 영업이익이 좀 말라가고 있다, 이런 개념. 그 다음에 태경케미칼, 예, 요것도 바닥을 찍으면 다행인데 더 밑으로 갈 수도 있다라는 개념. 그 다음에 삼성 이엔에이는 계속 봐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일단 현재 상황이 이렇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계속해서 지금 사 주 연속 공지를 드리고 있는데요. 아, 저의 금메달 공식 텔레그램 하찮은 소통방 아, 만들었고, 아, 이제는 종목에 대한 얘기는 이제 하찮은 소통방에서 가끔씩 이제 언급을 드리는 정도로 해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는 어, 유튜브 영상에는 이제 어떤 특수한 형태의 매매 패턴 부분에 대한 어떤 영상을 좀 많이 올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 하찮은 소통방, 일종의 공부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이 무료 공부방에서 어, 종목들에 대한 언급, 그리고 간단간단하게 사실은 이걸 찍지 않고 그냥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인데, 매번 영상을 찍는 게 좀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해서 영상은 말 그대로 뭔가 전달하고 싶은 어떤 교육 내용이라든지 표현하고 싶은 내용이 있을 때만 영상을 올릴 예정이고요. 하찮은 소통방에서 어, 나머지 내용들은 그냥 간단간단하게 그림 상태를 조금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면 되고, 그리고 궁금한 사항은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하찮은 소통방에서 아, 댓글에 대한 부분을 좀 되도록 빠르게 이렇게 답변을 드리는, 설명과 함께 답변을 드리는 그림을 만들어서 아, 뭐 간단하게 그냥 어 이런 상태구나 이렇게 보실 수 있게 아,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픈방에서는 이제 공식적으로 종목에 대한 언급은 어, 뭐 특별한 상황이 아닌 한 좀 안 하려고 하고요. 유튜브 영상의 어떤 어, 패턴별 분석이라든지 이런 교육 영상에 가까운 뭔가 표현하고 싶은 내용이 있을 때만 영상을 좀 활용하려고 하고, 매주 그런 패턴에 대한 추적 정도의 어떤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요 이제 다음으로 이어갈 게 이제 지난번에 제가 텔레그램 요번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제가 한번 오기로 지난주엔 한화오션에 대한 부분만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한화오션 십만 원 돌파를 좀 의미 있는 어, 구간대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향후 추가적인 상승 룸이 더 있다고 판단해서 어, 상승 룸에 대한 요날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월, 화, 수, 목 그리고 금요일날 익절하세요 라고 아, 금요일 아침에 말씀드렸는데, 단기로 보는 사람들은 익절하는 거죠. 지금 여기 오일선 추세를 타고 계속 가는 거기 때문에 이 추세 깨지기 전까지는 가져가고 싶은 사람은 가져가고, 단기로 보실 분들은 그냥 거기까지만 하고 어, 빼고, 예, 이런 식으로 아, 하찮은 소통방에서 그냥 이렇게 신고가 뭐 아니면 뭐 좀 예, 컨셉을 담아서 종목들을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예, 뭐 간단하게 보실 분들은 아, 이렇게 봐주시면 어, 하찮은 소통방, 예, 무료 공부방을 좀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인벤티지 랩, 예, 육십 일 이평선 돌파, 큰 대시세 이후에 육십 일 이평선 돌파, 요 관점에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고요. 인벤티지 랩은 아직 뭔가가 안 왔고, 아, 예, 에드바이오텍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그린생명과학도 아직까지는 아닙니다. 그린생명과학의 시가와 종가가 육십 일선 위로 올라왔을 때, 예, 그때 요거를 또 요렇게 보면 편하거든요. 예, 육십일선만 이렇게 남겨두고 이렇게 보면 육십 일 이평선이 예, 요렇게 시가와 종가가 육십 일 이평선 위로 이렇게 올라왔을 때 한번 보겠다라고 해서 지금 지켜보고 있는 거고요. 온코닉 세라퓨틱은 자, 이것도 예, 소통방에서 말씀드렸는데요. 양음 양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아, 요거는 오일 이평선, 오일 이평선을 따라서 매수를 한다. 추세를 따라서 매수를 한다. 하지만 일단은 양음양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은 빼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뭐 빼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요 재료가 좀 노출된 이후에는 아, 손절 부분은 좀 어느 정도 좀 각오를 해야 된다는 부분이 있고요. 저는 양음양이 나오지 않아서 바로 빼버렸는데 아, 역시나 흐름이 좀 안 좋게 가고 있고요. 요 백이십일 선을 아, 반등하는, 예, 맞고 반등하는, 여기서 약간 맞고서 이렇게 반등하는 움직임이 보이는 척 했지만 또 금요일날 아, 굉장히 실망스러운 결과가 어, 나와가지고 이렇게 또 생각지 않았던 예, 강한 음봉이 나와서 예, 요건 좀 좋지 않은 상황이다. 하지만 요 추후 상황은 좀 지켜보려고 하고 있고요. 다시 또 기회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파이버 프로도 아직 육십일 선 안 올라왔고, 유진 로봇 이제 육십일 선 밑으로 빠졌고 이제 육십일 선 위로 올라오는지를 계속 추적해야 됩니다. 에스지에이는 조정을 기다리고 있고요. 빠루도 이제 육십일 선이 예, 이탈이 됐고요. 이탈이 되고 나서 다시 올라오는 과정을 좀 기다리면 되고, 아, 텔콘 알에프 제약도 육, 아, 육십일 선 밑으로 일단 빠지는 걸 기다리고 있고요. 포바이포 빠졌죠. 예, 빠졌죠. 기다리면 됩니다. 이제 예, 시가와 종가가 이렇게 올라오는 거를 기다리면 되거든요. 예, 지금 포바이포 일단은 예, 우선순위로 올라오는지 안 올라오는지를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에이비온, 예, 이것도 아직 육십일 선 밑으로 안 빠졌기 때문에 지켜본다. 다음 주에 그럼 지켜볼 건 하나네요. 예, 포바이포 하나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 요것과 관련해서 아, 제가 공일오육, 예, 공일오육 조건식을, 조건식을 이렇게 하나, 육십 일 패턴을 고려한 조건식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큰 시세가 나오고 나서 아, 육십일 선 위로 올라오는 그 바로 전 단계의 조건식을 만들었는데요. 지금 예, 이렇게 해서 음봉인 거는 당연히 안 올라왔을 테니까, 예, 요거를 예, 보면 그린생명과학 지금 올라오는 건 기다리면 되고, 그 다음에 포바이포도 이제 올라오는 거 기다리면 되고, 그리고 또 하나가 크라우드웍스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요것도 지금 큰 시세, 예, 요런 시세는 다 무시하고, 자, 여기 지금 여기, 예, 이걸로 따지면 여기에서 한번 나왔었는데, 저는 이제 양봉, 음봉이 관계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음봉일 때는 항상 안 좋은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때랑 요때도 한번 나왔는데 음봉이라서 결과가 안 좋았고, 여기도 음봉이라서 결과가 안 좋았고, 이번에 이제 올라 만약에 올라오는 타이밍이 온다면 그때 양봉을 한번, 양봉 때 한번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 크라우드웍스 이렇게 하나 추가해 주면 되고, 이런 식으로 예, 음인 거는 볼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음인 거는 당연히 올라오지도 않았을 테니까요. 지금 보시면 예, 요거를 유라클도 뭐 좀 더 이따가 보면 될 것 같고요. 음, 이스트, 이스트 에이드, 이것도 에이아이, 에이아이 관련인데, 아, 요거는 예, 좀 지켜보면 뭔가 나올 수도 있겠다. 예, 요거는 하나 추가하면 될 것 같고요. 대호특수강, 어, 요것도 일단은 해놓고, 빠루, 예, 빠루, 빠루도 가능성이, 예, 빠루는 넣어놨고, 삼육물산, 예, 요거는 해먹고 나갔고 안 나왔고, 어, 액시온 그룹, 오, 액시온 그룹, 예, 액시온 그룹은 놓고 볼만하네요. 형지 글로벌 안 되고, 윌빅스도 안 되고, 예, 이렇게 해서 이 조건식으로 제가 육십 일 패턴만 계속해서 집요하게 아, 파고 들어가는, 예, 이런 종목 아, 선정 조건식을 하나 만들어 놨고요. 뭐 어차피 제가 주말에 이렇게 올릴 거기 때문에 아, 그걸 보시면서 아, 노려보고 있어야 됩니다. 예, 어떤 종목을 노려보고 있어야 된다. 다음 주에 노려볼 게 뭘까요? 크라우드웍스가 육십 일선 시가와 종가가 같이 형성되는지를 보는 거, 크라우드웍스, 그 다음에 포바이포 올라오는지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스트에이드 올라오는지 보면 되고, 나머지는 예, 따로 또 다음 주에 한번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요 육십 일선 패턴으로 한번 성공하는 그림, 아, 이렇게 빠지다가 양봉으로 시가와 종가가 육십 일선 위에 이렇게 형성이 됐을 때 한번 지켜보는, 예, 그런 육십 일 패턴 계속해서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개인적으로는 포바이포가 조금, 예, 요렇게 큰 시세가 나오고, 예, 부드러운 U자 곡선에 조정을 주고 이제 윗꼬리까지 달았기 때문에, 그리고 금요일날 굉장히 빠지는 날 요거는 종가가 도지였단 말이죠. 그러니까 요거는 되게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다음 주에 요거, 예, 요렇게 나오는지 한번 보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거 관련해서 이 하찬호 소통방, 어, 무료 공부방에다가 예, 이런 거 다 올려놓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는, 어, 종목에 대한 이야기는 이 무료 공부방에서 좀 간단하게 그림으로 표현할 예정이고, 어, 앞전에 종목에 대한 이야기는 이제 좀, 어, 생략하고 요런 패턴에 대한 부분만, 그래서 다음 주에 봐야 될 것, 예, 요런 것들만 교육 영상 비슷하게 해서 올리고, 아, 무료 공부방을 조금 활성화시켜서, 아, 오픈방에서는 좀 빠르게 빠르게 소통할 수 있게, 예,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